안녕하세요. 로고스영어 저자 이성호입니다. 오늘은 BMW Be Made With 오백에 대해서 초등부 단어 다섯 글자 영어 단어를 가지고 writing 공부를 하는 프로그램입니다. 자, 그 시간에 오늘은 대명사의 소유격에 대해서 강의해 보겠습니다. 자, 우리가 대명사가 있습니다. 대명사가 인칭 대명사를 중심으로 우리가 I가 있죠. 그리고 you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he가 있죠. 그 다음에 she가 있습니다. 그리고 we가 있고 they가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대명사들은 이들은 주어나 예, 주어에 들어갑니다. 물론 목적어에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. 자, 목적어에 들어갈 때는 우리가 자, me가 되겠죠? 그 다음에 you가 되고요. 그 다음에 him이 됩니다. 그 다음에 her가 되고요. 그 다음에 us가 되죠? 그 다음에 them이 됩니다. 자, 이런 경우에는 목적어에 우리가 쓰이는 것입니다. 우리 로고스 영어에서는 사 번 방, 사 번 방에 들어가는 겁니다. 사 번 방에. 자, 주어는, 주어는 일 번 방이 되는 거죠. 일 번 방에 들어가는 것입니다. 자, 그런데 이 시간에는 소유격에 대해서 배우겠다는 것입니다. 소유격이라는 것은 대명사가 형용사처럼 바뀌어서 쓰이는 것입니다. 대명사의 소유격은 대명사 주어나 목적어로 쓰이는 것이 아닙니다. 주어나 목적어로 쓰이는 게 아니라 소유격으로 마치 관사처럼 사용하는 것입니다. 관사. 관사처럼 사용하는데 우리가 셀 수 있는 명사에는 셀 수 있는 명사에는 자, 셀 수, 명사는 셀 수 있는 명사가 있다고 했죠? 셀 수 있는 명사에 우리가 부정관사와 부정관사와 그 다음에 정관사, 부정관사, a, an 또는 정관사, 그 다음에 소유격 중에 셋 중에 하나가 있어야 하, 어, 문장을 만들어 나갈 수 있는 것입니다. 그 소유격에 해당되는 거. 자, 우리가 I에 해당되는 소유격이 뭐죠? my가 됩니다. my.
자, you에 해당되는 것은요, your입니다. you하고 다릅니다. You. 그러니까 이 소유격은 혼자 쓸 수가 없습니다. My book, my pencil, my에 해당되는 부분 혼자 쓸 수가 없습니다. your도 마찬가지고요. 우리 학생들이 이 your와 you를 자꾸 혼돈해서 사용하는데 이미 그 쓰임이 바뀐 것입니다. 자, 그 다음에 그는 his 이 되겠죠? 자, 그녀는 her가 되고요. 자, 그 다음에 our가 됩니다. 예, 그 다음에 their 이렇게 되겠죠? 자, 이 시간에는 이 소유격에 대한 부분을, 자, 로고스 복합 팔백에서 구백에 있는 단어. 자, 단어 글자 수로는 다섯 글자에 해당되는 단어를 중심으로 공부해 보겠습니다. 영어는 위치 언어라고 했습니다. 일 번 방에는 주어에 해당되는 거죠. 자, 그 다음에 이 번 방에 동사가 들어오는 것입니다. 자, 이 시간에는 사 번 방에 해당되는 목적어까지 일, 이, 사 영어 구조에서는 일, 이, 사 구조에 해당되는 부분을 공부해 보겠습니다. 우리는 은는 이가에 해당되는 것은 주어에 해당됩니다. 일 번 그의 기술을, 사 번 목적어죠. 배운다 다로 끝났습니다. 이 번 방에 들어갑니다. 자, 기술을 스킬이라는 단어를 쓰겠습니다. 자, 우리는, 자, 배운다가 뭐죠? learn이죠. 자, 그 다음에 스킬 이렇게 됩니다. 자, 마침표 찍어주시고요. 자, 그런데 그의 기술이니까 소유격 his, his skill 이렇게 됩니다. 자, 나는 그녀의 일기장을 덮다 이 말이네요. 일 번, 사 번, 이 번. 나는 덮는다를 커버로 씁니다. 커버. 자, 그녀의 소유격은 뭐죠? her. 그 다음에 diary 이렇게 되겠죠. 마침표 찍어 주십시오. 자, 너는 그녀의 난로를 훔친다. 일 번, 사 번, 이 번이 되죠. 너는 you죠. 훔친다 뭐죠? steal이죠. steal. 자, 그녀의, 그녀의는 her가 되겠죠? her. 자, 난로를 stove로 씁니다. 스토브. 난로를 훔친다. 이렇게 됩니다. 자, 그들은 그들의 양발, 양말을 던진다. 일 번, 사 번, 이 번. 그들은, 자, 이건 대명사입니다. 그들은. 자, 그, 그들의는 소유격입니다. they가 아니고요.
Their 이렇게 써야 합니다. 물론 목적격은 them입니다. 구분해야 합니다. Them과 their와 they는 다른 것입니다. 우리가 다른 거, 다른 것을 동일하게 쓰면 안 되겠죠? 예, 우리가 바지와 셔츠와 또 다른 옷에 대한 부분이 다른 것을 다르게 쓰는 건데 우리가 같이 쓰면은 안 되는 것입니다. 자, 던지다를 자, throw 던지다 되겠습니다. 자, their 그들의 자, 무엇을요? 양말 뭐죠? Socks죠. 자, 자, 우리는 우리의 손님들을 지킨다. 일 번, 사 번, 이 번이 되죠. 우리는 지킨다. Guard가 되겠네요. Guard, 우리의 our 소유격입니다. 손님은 뭐죠? Guest를 쓰겠습니다. 손님들이니까 복수형 s를 붙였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어린이들은 너의 페인트를 흘리다. 일 번, 사 번, 이 번. 어린이들은 뭐죠? Child인데 복수형이니까 children이죠. 자, children. 어린이들은 흘린다가 뭐죠? Spill을 쓰라네요. Spill. 너, 은은 you가 아닙니다. Your paint. 이렇게 써야 합니다. You가 아니고 your 이렇게 써야 합니다. 자, 그들은 일 번, 그들은 사 번 비난한다. 그들의 나라를 state를 쓰겠습니다. 사, 비난한다. 이 번. 자, 그들은 they가 되고요. 자, 비난하다 blame입니다. 그 다음에 그들의 their가 되겠죠? Their, 그 다음에 state. 이게 되겠습니다. 자, 자, 이렇게 이 시간은 대명사의 소유격 공부해 봤습니다. 자, 여러분이 기다리는 시간 바로 과제 시간이 들어왔습니다. 자, 이 시간에도 과제에 대해서 한번 우리가 공부해 보겠습니다. 자, 과제 잘 열심히 앞에 동영상 강의를 듣고 어, 여러분이 작성해서 제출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우리는 일 번, 나, 그의 취미를 사 번이 되겠죠? 자, 배운다 이 번이 됩니다. 자, 그들은 일 번, 우리의 소음을, 우리의 소음을 사 번 배운다, 아니, 즐긴다네요. 이 번. 자, 소음은 뭐죠? Noise죠. Noise. Noise가 소음에 해당됩니다.
자, 그 다음에 나는 일 번 그녀의 일기장을 사 번 훔친다 이 번. 자, 훔친다 steal을 더 쓰시면 되겠습니다. 그들은 일 번 그들의 세계를 사 번 비난하다 blame을 쓰시면 돼요. 자, 우리는 우리의 손님들을 지킨다. 일 번, 사 번, 이 번. 손님은 뭐죠? 게스트를 쓰세요. 자, 우리의, 우리는 we고요. 우리의는 our입니다. 그리고 우리를은 us죠. 구분해서야 합니다. 자, 어린이들은 일 번 그의 주스를 사 번 엎지르다 이 번. 자, 엎지르다 뭐죠? 앞에서 배웠죠? 자, 엎지르다 spill을 쓰세요. 자, 그 다음에 그들은 일 번 그들의 난로 스토브 사 번 가져오다 이 번. 자, 이렇게 공부를 해 보았습니다. 수고 많으셨습니다.